어려워.
코드 쿤스트입니다.
아, 음악이 좋아. 예, 코드쿤스트님 음악이 좋아요.
예.
예.
A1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에스콰이어 피파22 셀럽 토너먼트 해설을 맡게 된 박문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쪼호! 예, 김동완입니다.
아니 근데 평소에 이 피파 시리즈 좀 하시나요?
제가 열심히 하다가 중독성이 너무 강해서 업무를 제대로 못 봐요.
엄청 재밌어 이거.
그래서 끊었죠.
예.
근데 최근에 뭐 손흥민 선수가 ambassador로 등장한다는 얘기가 있어서 다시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이 막 여기서 막 꿈틀꿈틀거리고 있어요.
아, 대박이죠. 자, 근데 이번에 피파 22가 더 특별해졌습니다. 하이퍼모션 들어보셨죠?
하이퍼모션.
예, 요게 손흥민 선수 포함을 해가지고 22명이 무려 직접 슈트를 입고 동작을 다 취했다고 해요.
예.
실제로 이렇게 하면 얼마나 현실감이 그냥 빵빵 반영되겠습니까?
이 피파는 자꾸 날이 갈수록 업그레이드 되네요.
거기에 commentary만 바꾸면 돼요. 예, 너무 오래됐어.
예. 그쵸.
예.
예.
<laughs>
둘 딱 쓰면 되는데.
우리가 오늘 왜 모였죠?
피파 22 이 셀럽들의 그 엄청난 대회, 이 조추첨을 하기 위해서 여기 모였습니다.
네. 아, 조추첨.
예, 조추첨.
그래서 이 대회가 어떤 대회인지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셀럽 8명을 초청하겠습니다.
셀럽. 셀러 아니고 셀럽. 네, 셀럽.
예.
네.
저희가 셀럽 8인을 초청해서 단판 승부입니다. 이거 또 재밌잖아요.
네.
한 판씩 쫙쫙 치고 올라가는 8강 토너먼트 대회를 이번에 저희가 개최하게 된 겁니다.
오. 그 외에도 이 대회에 엄청난 것들이 준비되고 있다 해요.
아니, 무려 대회의 총 상금이요 800만 원 상당입니다.
상당 around 8 million.
예. 500을 그냥 드린다는 겁니다. 우승자에게는 총 800만 원 상당이고.
자, 그리고 준우승자에게도 있습니다.
네.
FIFA 22를 즐길 수 있는 모든 세트. 플레이스테이션 5와 모니터, 게이밍 책상과 의자, FIFA 22가 담긴 특전을 상품으로 드립니다.
아, 야, 이 정도면 이거 우리가 참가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사전에 우리한테 왜 연락을 안 줬어요? 예, 장난 아닌데 지금 이거.
그러니까.
ZD, 네, 저 황의조 ZD 전문인데. 평소에 피파를 정말 즐겨 하시는 분들,
저도 들어보신 분들 있어요. 이 피파 잘한다고.
넉살 and 코드 쿤스트 and 우원재님, 아, 비니 우원재, 예, 그 다음에 래원 빅나티 님이 예, 출전하십니다.
넉살. 예. 못 따라하는 겁니까, 지금? 오. 너무 쟁쟁한데요? 제가 MBC 아육대에 한번 중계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나와서 엄청나게 잘했던 분이에요. 하성운 님이 이번에 또 참가한대요.
와우.
제가 봐서 이분 장난 아닙니다, 진짜. BTOB의 민혁, SF9의 다원님이 이제 출전해서 이렇게 모두 8인이 참가하게 되는데, 진짜 중요한 거 한번 해야죠.
BTOB. 네네.
대망의 조추첨 한번 합시다.
과연 누구랑 붙게 될지.
네.
예.
거의 뭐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조추첨, 월드컵 조추첨 같지 않습니까?
약간 피카츄 같기도 하고, 예, 아무튼.
그럼 저희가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A조의 1번, A조의 2번, A1, A2, B1, B2 이런 식으로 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바로 들어가 볼까요?
먼저 하시죠.
예.
예.
아, 요거 이렇게 해보고 싶었어요.
예.
네. 자. A1입니다. A1.
어머 세상에.
아, 예. 아, 코드 쿤스트.
내가 해야지. <laughs> 내가 뽑았는데 네가 해야.
<laughs> 아니, 좋아하거든.
자, 코드 쿤스트입니다.
아, 음악이 좋아. 예, 코드 쿤스트님 음악이 좋아요.
예.
예.
A1입니다.
자, 그럼 코드 쿤스트와 붙을 상대는 오!
네. 누구가 누굽니까?
BTOB 민혁.
와! 야, 대진 흥미로워요.
오.
대진 흥미로워요.
일단 아이돌과 래퍼.
네네네, 좋아요.
예.
자, B1입니다. 우원재님입니다.
아, 원장님, 래퍼.
와, 우원재, 예.
오, 래원님.
이야. 자, C1 하성운님입니다. 와, 실력자.
아, 유일하게 아는 분. 예, 예.
예.
다원님.
아, 다원님. 야, 요거 피 튀길 겁니다.
예, 다원님. 예.
요 대결.
<laughs> 진짜? <laughs> 뭐, UFC야? 피를 왜 튀겨? <laughs> 아, 넉살님.
아, 넉살. 네, 아.
빅나티님. 요, 빅나티.
또 저희가 이렇게 끝낼 수는 없잖아요.
네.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얘기해 주시죠.
8강 이 진출한 선수들 중에 과연 우승자는 누구일 것인가?
저희가 그래서 이 우승자를 제대로 적중시킨, 예측해 주신 분에게는 이만큼의 또 다른 상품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 이만큼의 책, 아, 할 뻔했다. 아, 진짜 이만큼이에요, 진짜.
에스콰이어 피파22 셀럽 8강 토너먼트, 저희가 또 해설로 직접 또 참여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많은 셀럽분들과 저희가 또 해설로 참여하니까 곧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Coming soon. 아니야. 오, 야, 들어갔어. 어려워.